별로 안 돼서 사람이 별로 없네. 아니, 아무도 없구나. 혼자 오라 하는 사람 됐네. 아, 이거 비금속 집 좀 만들어야 돼서 힘들다. 다른 거 해야겠다. 보물섬 만들기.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거 있을까? 응. 이거 영상 찍기 좋은. 이제 학교 끝나는 시간쯤이어서 아무도 안 들어오시네? 아까 타임에서는 분명 10명까지 나왔는데. 뭐지? 껐다 다시 켜야 되나? 아, 맞다. 쇼프트라. 다시 입양을 해볼까? 아까부터 계속 입양했다가 안 하니까 갑자기 사람들이 안 오는 것 같네? 흥? 제발 빨리 들어와라, 들어와라, 들어와라. 들어와라, 아무나 괜찮으니까 들어와라. 제발 아무나 괜찮으니까 들어와요. 설마 곧 지금 보고서 재미없을까봐 보고 계신다면 괜찮습니다. 하하하. 제가 한 명도 아직 지금 2분 동안 했는데 한 명도 안 들어왔네. 응, 역시. 오! 오, 4명 한 번에 들어오셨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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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 제가 지금 카메라 때문에. 백은실님, 안녕하세요. 10명 들어오셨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로블록스 하고 있어요.
로블록스 중에서 보고 싶은 게임 있으시면은 말씀해주세요. 4명 있으신다. 안녕하세요. 저희 지금 Q&A 같이 질문하고 받는 거 아까 했는데 그 초점 때문에 다시 끊겼거든요. 그것 때문에 뭐 질문하시면은 답변해드리거나 아니면은 뭐 궁금한 점, 소통 이런 거 해드립니다. 오케이, 여기 이렇게 해서 아, 얘가 이렇게 막혀있어. 아, 한 명 나가셨네. 저기 위에 올라가 볼까요? 아이템만 쓰고 저기 올라가 보기 도전. 아, 오릅은 안 되고 역시. 아, 두 명 나가셨다. 라이벌 같은 거 해볼까? 에, 거기 혹시 남아 계시는 분 없네. 뭐지? 내 영상이 그렇게 재미없나? 내 영상이 재미없나 봐. 라이벌로 좀 바꿔봐야겠다. 라이벌라는. 안녕하세요. 저 지금 닉네임 때문에 가리고 있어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밑에다가 이름 쓰시면은, 아, 잠시 들어갔다 나간 거였어. 두 명 들어오셨다. 안녕하세요. 저희 잠시만요. 저 타워그룹, 둘, 이대웅님 안녕하세요. 저 지금, 아, 반말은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저희 나이는, 나이 저거 뭐, 나이 물어봤다가 나이 대답했는데, 제가 나이 때문에 이제 또 3개월 동안 라이브를 정지당했어가지고 이야기를 못 해드릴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 아우, 씨. 에임 실력.
에반 실력이 좀 안 좋아도 이해 부탁드립니다. 이게 안 맞아요. 솔직히 친구들마다 에임 실력이 컴퓨터가 제일 쉽다 하던데 저는 컴퓨터가 제일 어렵던데요? 냠냠. 아, 안 맞네, 이걸? 이게 안 맞네? 여러분, 저 솔직히 에임 안 좋죠, 솔직히. 저 상관없어요. 제가 생각해도 에임이 좀 그렇다고 생각하기 때문에. 이거 권총으로 두 대만 맞으면 죽을 수도 있겠는데, 머리만 이렇게. 오, 깜짝아. <laughs> 뒤에만 보고 가, 아니, 앞에만 보고 가가지고 까불기. 여러분, 제 영상 재미없으시면 다른 거 해달라고 부탁하세요. 한 분 들어오셨다. 안녕하세요. 냠냠. 에임 맞추는 거 힘들다. 남아있으신 분이 저는 뭘 하고 계시는지는 모르겠지만, 저는, 오, 깜짝. 냠냠. 근데 제가 맞추는 건 못해도 피하는 거를 아주 그냥 잘하기 때문에. 한 번 들어오셨네. 안녕하세요. 아, 까비. 그냥 가만히 서 이러고 싶었거든요. 오, 한 분 더 들어오셨다. 안녕하세요. 제 친구들일까봐 겁나서 지금. 냠냠. 이름 써주시면은 이름 불러드려요. 다른 게임 해볼까요? 오, 입양하세요라는.
원하시는 게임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. 스파이더를 해볼까요? 제가 이거 좋아해가지고. 아무도 없네. <laughs> 오! 안녕하세요. 지금 닉네임 나온 거는 <laughs> 죄송한데, 오, 조금 그래도 들어오셨네? 아, 친구 거 들어왔다. 아, 이거, 와, 아쉽다. 전 죽어서 리스폰 하겠습니다. 오자마자 죽다니 아쉽네요. 저기 댓글에다가 이름 쓰시면은 제가 이름 불려드려요. 원하시는 게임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. 아, 음악이 좀 큰가? 다른 걸 또 해볼까? 잼모타 해보자. 됐다. 얼른 얼른 돌아와 주세요. 역시나 오늘은 잼모타에서 날 알아보는 사람은 아무도 없군. 에휴, 타워 실력도 없네. 오랜만에 잼모타나 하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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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아파트먼트가 조금 힘들어서. 아, 에헤이. 아, 아. 안녕하세요. 저희 나가지 말아주시고 밑에 댓글 한 번만 이름 써주시면은 제가 이름 불러드린, 아, 나가셨네, 역시. 오, 그냥 일부러 피달아야지. 오.